그러면 이거 뭐 뒤에 뭐 이거 걸어야 되잖아, 이거.
안 해도 돼요. 저 스커트 안 입고 나왔어요.
아, 그래요?
아. 으쌰. 바위 걸려. 잠깐만요. 오우씨. 이게 뭐야. 아, 이게.
했더니 되게 뭔가 그렇게.
그 스커트 하지 마시지?
그죠?
응?
이거 안 될까?
응. 네. 어차피 편총을 입으셨으니까. 저는 아예 바디 스커트 자체를 안 입었어요. 형님이 손탑을 해주시고, 제가 맨 뒤에서 갈게요.
네,
그리고 오늘, 오늘 처음 타시는 두 분은 뒤쪽으로, 그리고 뭐야, 스틴이랑 우콩님이 앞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한번 그래도 타보셨으니까. 자, 긴장해야 됩니다.
님은 어떻게 할까요?
봄에오님은 두, 두 분이 초행이니까 뒤쪽으로 오세요. 제가 맨 뒤에 가고 그 앞에 앞으로 해서. 어, 쏘리.
아, 괜찮습니다.
어, 잠깐만. 오씨.
아, 뭐, 삼 년 미만을 에어컨 중독이다.
<laughs> 봄님, 정면 밸런스만 잡아주시면 돼요. 정면 밸런스. 웨이브가 오면은 옆으로 안 맞게, 그 내려가는 거는 물이 알아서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요것만 해서 방향만 잡아주시면 돼요. 정면 밸런스만. 자, 안전거리 십 미터. 긴장해 주시고요. 자, 출발하시죠. 형님, 고고싱. 자, 안전거리 십 미터 유지해. 쭉 백, 백. 좀 천천히. 천천히. 뒤로, 뒤로. 양쪽을 같이 하셔야죠. 그죠, 그죠, 그죠. 그래서, 그래서 앞사람이랑 간격을 맞춰주고 나서 내려가셔야 돼요. 어, 스핀이 먼저 내려가고, 앞사람 가는 그 라인을 잘 보세요. <laughs> 저게 이제 한번 타보면, 아, 이거구나 느낌이 올 거야.
이거만 타고 다니고 있어요.
어.
내려가세요, 봄님. 저 라인, 라인 쫓아가셔야 돼요. 앞에 사람. 가급적이면. 그지? 정면 밸런스, 정면 밸런스. 어, 내려가고. 이하. 야, 이씨.